샬롬, 출애굽기 18장 13절로 27절 말씀으로 8월 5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 능력 있는 사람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서 잠시 언급했듯이 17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말렉과의 싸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광야에서 싸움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자를 보내어 이스라엘을 돕게 하실 의도 때문에 이 18장이 19장 이전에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되면 두 가지 근거를 가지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함에 있어서 율법을 받기 전의 내용과 율법을 받은 이후의 내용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만일에 18장이 19장 이전으로 들어오게 되면 율법을 받기 전이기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던 여러 가지 합리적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일반 계시적 차원에서 정리된 것으로 재판하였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게 되죠. 그러나 이 18장이 19장 이후로 넘어가게 되면 오늘 모세가 재판하는 그 근거는 율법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재판을 하는 모세의 모습이 장인 이드로가 바라볼 때에는 모세뿐 아니라 백성들에게 중한 짐처럼 보였다고 본문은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모세에게 제안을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거짓이 없고 불의하지 않는 자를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으로 세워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재판의 중함을 해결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러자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조언을 받아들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운영해 갈 때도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야 됩니다. 그래야 엉뚱한 짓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욕심 따라 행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의 법칙에 의해서 우리 가정과 교회를 운영해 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이끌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늘가족공동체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